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 포 씨브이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CoolWalk 안드로이드 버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제 버전이 십 단입니다. 십 점 영일 점 삼이칠사사, 십 점 영 점 일삼이칠사사 버전입니다. 그전 버전이 구구육삼 이육이사 버전이었습니다. 이제 십이 자리로 변경됐습니다. 그러면은 살펴보기 하겠습니다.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고 반대쪽은 지금 부팅이 되어 있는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폰 충전 단자에 꼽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꼽아 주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권한을 모두 다 승인해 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자동차 화면에서 설정해 주셔야 나왔죠. 예, 그러면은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포트에서 뽑았다가 다시 삽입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뺐습니다. 빼면은 연결이 해제됐다 나오죠. 네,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네, 연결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밑에 나오는 경고 문구 또는 안내 문구에 따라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 네, 그러면은, 어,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화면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블랙 화면은 카카오 내비가 바로 실행이 돼서 제가 로그인 안 해서 지금 블랙 화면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오른쪽에 나타난 거는 음성을 담당하는 분할 화면 되겠습니다. 네, 네이버 지도를 실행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맵이 나타납니다. 자, 점 아홉 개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로 들어갈 수 있는 큐브 메뉴입니다. 네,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폰에 설치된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실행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모든 차량용 웹 확인해 볼까요?
예, 안드로이드 오토 버전은 십 점 영일 영 점 일삼이칠사사 release dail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나머지 버전도 참고하시고요. 다시 뒤로 가기 위해서 순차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는 뭐 그다지 변경사항은 없네요. 카스트림.
삼겹살에 찍어서 오뚜기 카레 이렇게 먹으면
네, 요거는 라디오 소리입니다. 다시 빠졌다가 접속하겠습니다.
질 좋은 습관의 시작. 매일 더 좋아질 나.
네, 카스트림 이상 없이 실행되고요. 페르마타 오토.
야, 너네 와서 우리 정치인들한테 매수 뭐지 뇌물을 줘가지고 이 땅 위에 경제 협정들 하는 거 어디 있어? 우리가 너네 신지냐? 다 무효야. 이거 다시 잡아야 돼. 이건 하나도 파키스탄한테 좋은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중국이 그때 임란칸 때문에 너무 골치 아팠어요.
네, 페르마타 오토 메뉴, 안드로이드 오토 메뉴에서 실행 안 되고요.
왜냐면 열심히 작업을 하고 사람들을 꼬시고 좋은 경제 뭐지 협정들 맺었는데 임란칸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 이거 나 수행할 수가 없어. 이거 다 바꿔야 돼.
다음은 유튜브 오토.
어 그러면.
네, 유튜브 오토 이상 없이 실행되고요. 이제 스크린 오토입니다. 네, 폰에 시작하기 클릭을 반드시 해줘야죠. 한 번 더. 나타나면은 계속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 없이 스크린 오토도 잘 실행이 됩니다.
네, 버전만 업그레이드 됐고 나머지 특이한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뭐 발견하지 못해 가지고. 네, 아쉬운 거는 어, 페르마타 오토가 계속 안 된다는 거. 피씨 에뮬레이터에서는 잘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외부 모니터에서도 잘 실행이 되는데, 예, 차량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메뉴에서 실행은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CoolWalk 안드로이드 버전 십 점 영 점 일삼이칠사사 release daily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또 업데이트 버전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